자, 대한민국님은 뭐 유명하시죠? 예, 제 단골 손님이시고. 아, 툰구, 고툰구를 가는데 열여섯, 열여섯 개, 스물, 스물세 개, 이십삼 개로 고툰구. 스택 한번 살펴볼게요. 육십오, 팔십오, 팔십일. 어쩔 수 없네요. 고스, 고스택을 만들려면 힘든데 그냥 육십오에다 넣을게요. 고스택은. 음, 어쩔 수 없네요. 오늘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어. 내가 언젠가 저거 단델 상자랑 쿠툼이랑 못해서 상자들 다 홍길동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싹 풀어드릴 테니까 어, 기다리고 있어봐. 이십, 이십에 해놓고 오발크스 바르는데 첫 번째 건요 십칠을 바르고요. 어, 스택작을 이십까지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내 거 대리강화 보고 하시는 분들은 은근히 드실 거야. 자, 이십 좋아요. 아, 근데 이게 그냥 발크스가 조금 느낌이 안 좋으니까요. 세 개씩 섞어주죠. 음, 느낌이 좀 그렇잖아요. 자, 첫 번째 툰구 갑니다. 요즘 느낀 건데요. 툰구가, 그러니까 모든 악세가 장이 무조건 백 퍼센트가 아니야. 그죠? 첫 번째 try. 아, 말하자마자. 아, 말하자마자. 일 차 실패. 어, 야, 이거 두 개 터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안 돼. 이거 창 좀 내려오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어, 왜 두 개가 터져? 아, 뭐야. 음악이, 음악이 산하라서 그런가? 아, 음악, 음악 바꿔. 음악 때문인 것 같아. 와, 이 퉁구가 두 개가 터지냐, 장에서. 아, 이번엔 제발 붙어라. 아, 요즘 장이 잘 안 떠. 옛날 같지 않아. 아, 뭐야, 이거!
연약 이숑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어떡하지, 이거? 위치를 바꾸라고? 아, 위치가 문제야? 와, 무슨 장이 사면발이냐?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야, 어저께 광초승도 못 띄우더니, 야, 악세가 뭐, 왜 갑자기 이렇게 됐지?
아니, 난 진짜 이렇게까지 못한 적이 없는데? 어제도 그렇고. 어, 이거 일반 발크스 일곱 개 다 씁니다. 어차피 지금 장갈 거에다가 다섯 개 다섯 개 생각해놨는데 이렇게 됐다면 장 오트요. 벌써 오트. 나이스. 다섯 개 넣어서 하나 띄우는 거보다 차라리 지금에서 두 개를 연속으로 띄운다 이렇게 생각하면 나쁘지 않아.
좀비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됐어. 무조건 띄운다는 생각으로 가자. 자, 카우작을 마치고 다시 끌어올렸고요. 장 지금 현재 육 전 삼 승, 그리고 일곱 번째 도전 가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엔 한번 봅시다. 아, 애니메이션 보면 안 돼. 아, 애니메이션 보면 안 돼. 씨. 칠 전 삼 승 사 패. 라스트. 응? 아! 아, 오늘 장 왜 이렇게 안 뜨냐? 아, 오늘 장 왜 이렇게 안 떠? 아, 씨. 짱난다. 이러면 하나를 더 띄워야겠네. 아니지. 하나 띄우면 광 사 트, 고 일 트 하고 모자르네. 광부터 한번 가봐야겠다. 그냥 광 한번 가볼게요, 이제. 아, 안되겠다. 아, 너무, 너무 장에서 너무 터졌어. 자, 세 개 남았고요. 첫 번째 try 할게요. Go. 제발. 아, 아, 왜 이래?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이거 왜, 왜 점검하는 거예요? 점검 왜 할까? 점검을 왜 할까? 지금 뭐가, 뭐가 잘못됐나, 지금? 강화가, 뭐 잘못됐나? 아, 이런, 이런 적은 없었는데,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적이 없었는데?
아, 미치겠다. 아. 아, 어떡하냐. 좆됐다. 이거 어떡하지? 아, 존나. 악센 즉돌이야, 역시. 악센 즉돌이야. 근데 못 해먹겠다, 이거. 이거 광 딱 뜨고, 고원트. 그거밖에 없어. 가자. 이건 고원트다. 아, 즉돌 아까 애니 볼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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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갑니다! 아! 제발, 부탁해, 제발! 가능성은 있어. 스택이 있으니까. 자, 카오자 마쳤습니다. 이번부터는 무조건 원트, 원트, 원트에 가야 되기 때문에 현재 이십억을 날린 상태고요. 네 시엔 또 점검이래요. 오늘이 칠월 십삼일 목요일 점검 끝나고 후였는데 바로 또 긴급 점검이 한 번 더 들어가야 돼가지고 지금 네 시 안에 끝내야 돼요. 십육 분 안에 강화를 끝내야 되는데 아니, 까는데 얼... 금방 깐다고? 금방 깔면 아이디 찾아서 들어가 볼게. 한번 노력해볼게. 오케이. 이십부터 이거 세 개를 던질 거예요. 삼십팔. 삼십팔이면 나쁘지 않지. 삼십팔 갑니다. 자, 삼십팔 스택에 갈게요. 이게 무조건 떠야 돼. 이게 무조건 떠야지 고트라이 한 번 더 한다. 이게 무조건 떠야 돼. 무조건 떠야 된다. 이십삼억째 광트라이 갑니다. 스물세 번째 용사여. 일어나라! 제발! 나를 살려줘! 아! 점검 끝나고 그러면 상자 팔고 할까요? 어우, 이십삼억을 이렇게 순간에 해먹으니까 진짜 미치겠네. 아, 오늘 끝장 보는 걸로? 그러면 점검 끝나고 다시 상자를 팔아서 그 돈으로 퉁구를 사서 끝장을 보는 걸로. 자, 점검이 끝났고요. 예, 점검이 끝났고 다시 한번 저는 고툰구를 도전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요, 십구억을 다시 준비하셨다고. 십구억. 오늘 끝장을 보신다고. 스택은 광 있고 고 있고 장을 만들어야겠네요. 오케이. 다 이겨야 돼, 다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두 번째. 나이스. 세 번째 마지막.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장은 우선 세 개는 다 띄었어요. 툰글을 바로 다 사지 않고 우선 하나만 살게요. 아이구나, 세 번 try를 해야 되는구나. 어찌됐건. 어차피 세 번 try 해야 되니까. 악센 직돌이 답이지?
아, 진짜 광이 제일 싫어. 아. 첫 번째 실패해요. 아, 가야 되는데 무조건. 두 번째. 아, 제발. 아, 아, 다행이다. 고퉁구 갑니다. 제발 붙어라. 제발. 아! 아, 제발 원트. 아, 제발, 제발 광 원트 제발. 부탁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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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가겠습니다. 세 번째 고툰구 try. 제발
초승달 이숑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떠라. 제발! 제발 부탁해! 자! 제발. 좀 제발. 어, 제발. 아, 뭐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아.
아니, 이게 진짜 말이 안 된다. 장이 왜 이렇게 안 떠요? 어, 내가 몇 번을 해봤는데 이런 거를 장이 이렇게 안 뜨는 적이 많이 애초에 아예 없었던 것 같은데. 진짜 끝물인가? 장이 왜 안 뜨는 거지? 아, 설마 네 번 연속은 아니겠지. 아, 제발.
메시 Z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아, 제발. 아... 이젠 진짜 뒤가 없어요. 이건 진짜 방법이 없어, 이제. 무조건 떠야 돼요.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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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도 안 돼, 아. 아니, 이거, 어떡하지? 창고에 누베, 단델, 크자카 팔고 한 번 더 하라고요? 대한민국님, 누르겠습니다.
스타이기 오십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제발, 가자.
가겠습니다. 제발. 아, 제발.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위치인데 접은 지가, 아, 아, 접으셨, 접으셨다고요? 뭘 강화하려고 했던 건데요? 위치라고? 전부 다 하이델이네? 그럼 들어와서 우선 볼게요. 뭔데, 뭐, 뭔데 민폐인 것 같다는 거야? 아니, 뭘, 뭘 강화하셨건데, 뭐 말, <laughs> 말씀을 좀 해주세요. 어떤 게 목표신지 정도는 알아야. 낚시를 하시는구나. 창고에 있나? 아이템이? 어? 이거 십원대요, 내고. 기파 없어요? 기파가 아예 없어요? 이걸 광 만들고 싶다고? 원투에 성공하라고? 배그도 내고가 십인데? 이건 십팔이고 리베르토 이십. 스택이 여기 있네.
어, 누베르 떴구나. 제보 주시면 됩니다. 죽으면. 네, 뭐 이분은 접으셨던 분이구나. 광만 됐으면 좋겠다. 저도 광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음. 접으신 거예요? 게임을? 광이 안 됐어요. 내구가 없는데. 광이 안 됐어요. 오 남았어요. 돈은 육백만 원밖에 없어요. 아... 배그를 광을 가볼까요? 배그를 광 가야겠다. 광이 뭐라도 하나 있어야지. 그래. 그럴 수 있어. 음. 아니 뭐 그래도 광배그 하나 정도는 되겠죠. 솔직히 광배그는 광배그는 되겠죠. 내고 이거 스택 삼십인데 뭐 하나는 되겠지. 안 됐어요, 광배그가. 이제 배그도 내구가 없어요. 얘도 빨개졌어. 이제 뭘 하지? 이제 뭘 해야 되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어, 뭐 할까요? 연탄. 아, 가공 석탄이네. 영탄, 연탄 아니야? 뭔가 성공은 하나 하고 꺼야 될 거 아니야. 아이템을 다 지워달라고요? 아이템을 지워달라고요? 다 지워요, 이거를? 그냥 접으실 거예요? 그러면 진짜 궁금하긴 한데 가열하기라도 한번 해보자. 뭐 나와요? 가열 한 번만 해보자. 뭐 나오지? 가열 한번 해봐요. 궁금하긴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궁금하죠? 나 가열하기 한번 뭐 나오는지가 궁금하긴 했다. 어. 어떤 거, 본주님, 어차피 접으신다고 하니까, 뭐야? 아, 아이템이 가, 가열이 안 되네요? 가열이 안 돼요.
아니, 본, 본인이 원하시니까 하는 거지. 아니, 근데 가열이 안 돼, 여러분. 안 돼. 음. 아깝다. 그냥 끌게요. 죄송합니다. 도전 실패. 아, 오늘, 오늘 세 개나 다 잘 한 것 같은데, 마지막에 망했네.